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바로 제네시스 탑3 GV80, G80, G90의 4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제가 말씀드릴 게 정부가 작년 말에 종료된 승용차 개별 소비세 인하 조치를 다시 연장하지 않았습니까? 3월부터 6월까지 한시적으로 인하폭도 2배 이상 확대 적용이 돼가지고 자동차 가격이 최대 144만원까지 인하되는 효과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네시스 브랜드 차량들은 요 143만원의 최대 인하치를 모조리 다 받습니다. 워낙 가격이 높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3월부터 6월까지 이 사이에 제네시스 브랜드를 구매한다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우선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탑3의 판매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2월 판매량 기준이고요. 1등은 GV80 1176대가 팔려서 전체 24위를 했고요. 2등은 G80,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왔죠. 783대가 팔려서 전체 31위를 했고요. 3등은 G90 683대가 팔려서 전체 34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순위에는 없지만은 G70이 549대가 팔려서 전체 39위를 했는데, GV80 같은 경우는 판매량이 좀 작죠. 왜냐면은 이거는 2월 초부터 계약건이 안 잡혀 있기 때문에 3월 판매량 때 요거는 순위가 많이 올라갈 것 같고요. 뭐 G80이나 G70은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G80은 나왔고 G70도 곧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좀 판매량이 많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지금은 구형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저조하고, G90은 작년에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판매량이 진짜 바닥인데요. G90은 좀 많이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장 많이 팔린 GV80의 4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GV80은 신차이기 때문에 나온 지 얼마 안 돼 뭐 순수한 할인 조건은 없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를 30만원 또는 50만원 이용할 수가 있고, 이거는 어떤 거냐? 미리 할인을 받고 나중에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를 상환하는 제도이죠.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니고, 그리고 200만 구프렌드라고 있는데 요거는 한 달 전에 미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특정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게서 자동차를 구매했을 때 10만원 혜택을 받는데, 그렇기 때문에 GV80은 뭐 순수한 할인 조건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많이 팔린 구형이죠. 신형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구형 G80의 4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조건 같은 경우에는 1.25% 저금리 할부인데요. 여기에다가 현대카드를 써서 MR부를 들어가면 0.2%, 거의 무이자죠. 0.2% 할부를 이용할 수가 있고, 요거죠. 바로 재고 할인. 재고 할인 물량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10% 할인이 10월 이전 생산분이 있고요. 7%가 11월 생산분, 그리고 5%가 12월 생산분, 4%가 1월 생산분이 있고요. 또 3%가 2월 생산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꼭 4월 달에 G80을 구매하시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월초에 대리점을 방문하셔가지고 상세 견적을 받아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트림에 또 본인이 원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재고 할인이 뭐 한 5% 이상이다, 5%, 7%다, 7%다, 10%는 없을 것 같고요. 5% 정도만 있어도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전시차가 20만 원이 있는데 요거는 2000년 3월 31일 이전에 입고된 차량에 한정이 되고, 그리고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 원 또는 50만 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G80 품질 체험 할인 100만 원인데 이거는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G80 품질 체험 신청을 하고 한번 G80을 뭐 시승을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신청만 하면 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승까지는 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해당이 되는데 이런 분들은 해당이 안 되죠. 요 G80 품질 체험을 신청하셨는데 그달에 구매 안 하시는 분들, 구매 안 했던 분들은 또 요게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모든 분들이 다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윈백 특별 할인 100만 원이 있는데 요거는 외제차 제네시스 차종을 보유하신 분들이 G80을 구매할 때 100만 원을 또 할인 혜택을 드리는데, 뭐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직구매 한정을 하고요. 그리고 200만 구프랜드 또 10만 원을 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G80의 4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많이 팔린 G90의 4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조건 같은 경우는 2.5% 할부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현대카드를 써서 MR부를 들어갔을 때 1.9%까지 금리가 내려가고요. 재고 할인 같은 경우는 10% 할인은 9월 이전 생산분, 7% 할인은 10월 생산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90을 사실 분들은 뭐 재고 할인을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워낙 좀 생산 연월이 좀 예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좀 받기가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재고 물량이 본인이 원하는 트림하고 옵션의 재고 물량이 있으면 꼭 요 재고 할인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G90이 워낙 차량 인기가 없는데 이 차량을 제값을 주고 산다? 요건 조금 오버하지 않은가, 요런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전시차가 이제 20만 원인데 요거는 2000년 3월 31일 이전에 입고된 차량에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 또는 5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고, 윈백 특별 할인은 100만원이고요. 요거 뭐 G80하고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200만 구프랜드는 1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4월에 G90의 할인 조건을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top3 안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은 4월에 G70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조건은 이제 2.5% 저금리 할부가 들어가는데 현대카드를 써서 M할부를 썼을 경우에는 1.9%까지 금리가 떨어지고요. G70도 뭐 G80과 동일하게 재고 할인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 할인이 10월 이전 생산분, 7%가 11월 생산분, 5%가 12월 생산분, 4%가 1월 생산분, 또 3%가 2월 생산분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G80이나 G70의 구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월초에 대리점을 방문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트림하고 또 옵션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다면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게 제가 봤을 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시차가 20만 원이 있습니다. 요것도 동일하게 2000년 3월 31일 이전에 입고된 차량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30만 원 또는 50만 원 이용할 수가 있고, 윈백 특별할인 100만 원, 그리고 200만 9% 10만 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4월에 G70의 할인 조건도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제네시스 top3, GV80, G80, G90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덤으로 제가 순위권 top3 안에는 없었지만은 그래도 G70 할인 조건도 설명해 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가장 눈에 띄는 차량은 뭐니 뭐니 해도 G80인 것 같습니다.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신형 G80이 나왔는데 구형의 할인 조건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재고 할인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뭐 G80 품질 체험 할인, 요 100만 원이 또 기본으로 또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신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은 가성비를 우선시 하시는 분들, 그리고 구형이 나는 좀 더 낫다 이러신 분들은 재고 할인하고 뭐 다른 할인 조건을 받아서 구형 G80을 싸게 사는 것도 나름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G70도 재고 할인을 많이 받고 산다면 요것도 좀 매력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뭐 신형이 뭐 많은 분들에게 또 이목을 끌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받지만은 또 구형도 할인만 좀 제대로 받고 산다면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제네시스를 4월 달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수 같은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죄송합니다. 혀가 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구독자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맨날 집에서 견적만 냈는데요. 정말 이제 뛰쳐나가야죠. 그래서 정말 뛰쳐나가서 차량의 실시간 리뷰를 찍으려고 합니다. 골방 탈출 프로젝트. 그래서 구독자분들 가운데서 저에게 차량을 좀 빌려주실 분들, 이분들은 이제 여기 밑에 이메일 주소 보이시죠? 여기로 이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인사를 드리고 좀 차량을 좀 빌렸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한 소정의 사은품도 드리고요. 정말로 지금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는데요. 너무 감사드리죠. 근데 이제 또 새로운 좀 콘텐츠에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많이 부족하죠. 어리버리하고 자동차 지식도 무지 얕지만 그래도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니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좀 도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더 열심히 하는 차싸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